이루다, 이것도 좀 줘요. 이루다, 이거 엄마 오면 뜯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?
나 TV 보고 있었죠.
귀여워. 그랬죠?
엄마가 안 기다려요.
좀 뜯어줄까요?
네.
엉덩이 좀.
엄마
엉덩이 좀, 아우, 귀여워, 아우, 귀여워, 귀여워.
엄마, 이거 어디 집에 저 애비.
이루다, 이루다. 어린이집에서?
응.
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네요. 이루다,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? 누구, 사랑해.
사랑해.
누구 닮은 거예요?
대구 할머니.
아, 이거 대구 할머니 보내드려야겠다. 대구 할머니한테 한마디.
할머니, 나 저 선물 줄게 했어요.
선물 줄 게 있어요.
선물 이거요.
우와, 이거 할머니한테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. 할머니 사랑해요 해줘.
할머니 사랑해요.
할아버지도 사랑해요.
할아버지도 사랑해요.
I love you.
I love you.
뿅.
뿅, 뿅, 뿅.
아우, 진짜 너무 귀엽다, 진짜.